안녕하세요. 오늘도 명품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글 Colab을 이용한 TensorFlow라는 주제 내용 중 다섯 번째이고 마지막 단원이 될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종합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Getting Started with TensorFlow Regression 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Regression, 회귀죠. 용어가 상당히 듣기에 어렵게 느끼잖아요. 제가 옛날에 그 대학교에 처음 들어갔을 때 이 선형회귀, 그 linear regression을 배웠을 때 용어에 굉장히 좀 어려움을 느꼈어요. 영어도 어렵고 그 다음에 회귀라는 한자 말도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해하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닌데 그 어려움을 느꼈던 그런 용어예요. 근데 이게 사실 기본이 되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잘 정리가 돼 있어요. 사용하는 법으로 보면 잘 정리가 돼 있는데 사실 이것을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선형회귀 자체를 이해 못하고 그 다음에 또 선형회귀를 또 머신러닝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해를 못한다고 하면 이 내용을 들으면은 사실 사용법밖에 안 되고 되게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리고 참 고민스러운 게 여기 11분짜리 영상인데 여기에 제 강의 하나가 넘는 내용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의 내용은 굉장히 이 내용을 설명하다 보면은 진도가 안 나갈 정도로 많은 내용들이 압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제가 이 내용을 하면서 제 강의, 연관되어 있는 강의에 있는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리면서 간략하게 설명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이 필요하시면은 그 강의나 관련된 자료들, 다른 자료들이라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설명하실 강사분은 이분입니다. 이분 존함은 이제 로버트예요. 로버트라는 분이 나오셔서 이분이 회귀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설명한 내용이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Regression과 classification이라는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설명해요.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제 Creafl 사이트죠. 여기 여러 가지 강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까운 게 제가 봤을 때 데이터 과학 쪽에 TensorFlow 2 파이썬 머신러닝 완전 정복 요것과 Keras에 대한 내용인데 사실 이 기본적인 내용, regression 내용은 요 강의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이제 파이썬의 이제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마라톤 기록 데이터, 보스턴 마라톤 기록 데이터를 갖고 다양한 얘기를 해요. 금방 설명한 regression과 그 다음에 classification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 한번 내용을 볼게요. 자, 여기에 그 과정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에 나오죠. 이제 학습의 종류하고 회귀에 대해서 설명이 나옵니다. 자, 이 내용에 두 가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Supervised learning을 이용해 갖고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데 첫 번째는 regression이라는 것과 두 번째는 classification이라고 나와요. 간략히 이야기하면 regression이라는 건 뭐냐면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의 예를 들고 제가 파이썬 프로그램을 제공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기록을 보고 다음 기록을 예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선형적인 그 데이터의 관계를 이제 나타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토끼가 예를 들어서 1시간에 몇 킬로를 가고, 뭐 2시간에 몇 킬로 가고, 3시간에 몇 킬로 가고, 거북이는 자기만의 이런 연관을 갖고 있는 선형의 직선이 있고 거기에 식이 있는 거죠. 방정식이 있는 거죠. 그걸 갖고 이제 다음 건 어떻게 되더라 하는 추정을 하는 거죠. 굉장히 ideal한 내용이죠. 근데 classification은 좀 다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에 나오면은 뭐 스팸이다 아니다. 우리가 이메일에 보면 스팸이나 아니다 나오고 보스턴 마라톤 대회 예를 보면은 여기에 qualification이 됐다 안 됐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binary classification, qualification 됐다 안 됐다. 그다음에 그룹이 1그룹이다 2그룹이다 뭐 이런 내용들. 뭐 여기 보시면은 뭐 red dress다 뭐 셔츠다 뭐 이런 종류를 찾아내잖아요. 이건 것처럼 이런 것들이 이제 classification입니다. Outstanding 그룹에 속하느냐 아니면은 뭐 normal한 그룹에 속하느냐 아니면은 below 그룹에 속하느냐 이런 걸 찾아내는 것이 classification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어떤 데이터들을 많은 데이터들을 갖고 그 상관관계를 찾아내는 걸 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regression이죠. 자, 그러면서 어떤 regression을 하겠다라고 나오냐면 여기 이런 얘기를 해요. 여기 dataset에 나오는데 이 차예요. 어떤 dataset을 쓰냐면은 UCI의 이제 dataset repository 여기 가면 dataset이 있다고 나와요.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자, UCI의 dataset 중에 Auto MPG에 대한 거를 하고 있어요. Auto MPG가 뭐냐? 여기 좀 Kaggle이 좀 더 보기 편하죠, 우리한테. Auto MPG. MPG가 뭐냐면은 mile per gallon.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은 킬로미터 per 리터죠. 그러니까 gallon이 휘발유의 단위잖아요. 우린 리터를 주로 쓰는데 그 다음에 거리의 단위는 우린 킬로미터를 쓰는데 거기는 마일을 쓰지 않습니까? 미국은. 그래서 1갤런을 넣으면 몇 킬로를 달리겠느냐? 연비죠. 연비의 연관성을 여러 가지로 비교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실린더, 그다음에 displacement. Displacement가 뭡니까? 배기량이죠. 그 다음에 horsepower는 이게 마력이잖아요. 진짜 말의 힘이잖아요. 그 다음에 weight, 무게, model year라든지 acceleration 이런 여러 가지 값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 연관성을 찾아내서 이게 MPG가 얼마나 되다 연비를 찾아내는 그런 모델이요. 연관성이 있겠죠. 뭐 당연히 있겠죠. 그러니까 뭐 여기 딱 보시는 바같이 경차다, 이런 큰 차다, 이런 실린더 수도 틀리고 뭐 연식이 오래되면 당연히 연비가 떨어질 거고 뭐 이런 연관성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겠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 강의를 할 때 TensorFlow 1 버전을 기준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다행스럽게 이분이 이제 Keras를 이제 사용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TensorFlow 2인데도 이 코드를 거의 비슷하게 쓰고 있어요. 그만큼 Keras는 굉장히 유용하고, 자, 그 예제는 어디 있냐면은, 예제가 여기 나와요. Basic Regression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걸 뭐 Colab으로 열어도 됩니다. Colab으로 한번 열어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 Colab 파일이 열렸습니다. 여기서 이분이 맨 처음에 사용하는 것이 seaborn이라는 거예요. Seaborn은 이제 matplotlib이랑 seaborn을 제가 강의에서 이제 사용했었죠. 옛날에 파이썬 데이터 시각화 과정에서 이제 사용했었는데 좀 굉장히 여러 가지의 그래프를 그려주죠. 밑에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줄 때 사용하거든요. TensorFlow documentation도 이제 갖고 옵니다. 자, 이제 갖고 왔죠. 그러면 seaborn을 이제 설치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필요한 몇 가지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할 것입니다. 이 중에 matplotlib도 사용할 거고요. numpy도 사용할 거고 pandas로 이제 데이터를 가공합니다. 그래서 seaborn 금방 갖고 온 거를 사용하겠죠. 그래서 그리고 TensorFlow를 쓰고 그 중에서 Keras를 사용할 거예요. Keras에서 이제 multi-layer를 사용합니다. 사실은 뭐 사실 multi-layer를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의 선형회귀는 하나의 layer만 써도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여기는 몇 개 multi-layer를 사용하고 있죠. TensorFlow 버전은 저희는 2.2.0 버전이에요. 여러분들 쓰실 때 뭐 다른 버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ensorFlow의 documentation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갖고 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uto MPG dataset을 갖고 와야 돼요. 아까 Kaggle에서 본 내용들, 이 dataset을 이제 갖고 오게 되죠. 이 dataset을 어디서 갖고 오냐면 그 UCI의 데이터를 이제 갖고 오게 되겠죠. 자, 이제 데이터를 갖고 왔어요. 그러면은 pandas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갖고 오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data path라는 데 저장된 CSV 파일을 읽어서 그 데이터들을 이제 넣어주고 있어요. 뭐 탭으로 구분되어 있는 내용들을 읽어서 MPG와 그 실린더, displacement, 그 다음에 horsepower, weight, 뭐 이런 내용들을 쭉 갖고 오죠. 그래서 요걸 갖고 온 다음에 clean data를 해요. cleansing data를 하는데 이 중에서 not available 한 것이 있느냐라는 걸 먼저 체크합니다. 보면 horsepower에 6개가 not available 한 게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의미 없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거를 없애주는 작업을 합니다. drop을 하면은 그 내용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겠죠? 이런 작업을 우리가 데이터 클렌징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one-hot 구조라고 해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origin이 있어요. 미국이냐 유럽이냐 뭐 여기 나오죠. 미국은 2번, 유럽은 3번, Japan이 3번, 유럽이 2번, 미국 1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를 one-hot 구조로 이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유럽, Japan, US 해갖고 US면 여기에 1번. 이게 하나만 뜨거운 거죠. 전구가 3개가 있는데 하나만 뜨거운 거죠. 이렇게 있던 하나로 돼 있던 데이터를 origin이라고 이렇게 구조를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에 train set과 그 다음에 test set을 나눠요. 이 이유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0.8, 80%는 train set으로 하고 20%는 test set으로 해요. 자, 이 내용은 제 강의에 보면 여기에 학습 전략에 보면 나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보통 train set과 test set을 나누는데 우리가 트레이닝을 하면서 validation set을 나누기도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학습을 이 데이터로 시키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똑같은 train 했던 걸로 하면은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학습집에 문제를 주고 수학 문제집을 주고 그 안에서 시험을 보면 문제집을 열심히 했으면 맞추겠죠. 그게 아니고 그걸 응용한 문제를 갖고 문제를 테스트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닝하는 데이터와 테스트하는 데이터를 나눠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두 개의 dataset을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데이터들의 상관관계를 그 seaborn을 이용해서 이제 보여줘요. 뭐 여러 가지 그래프들이 나왔는데 지금처럼 어느 정도의 상관관계를 다 갖고 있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는 MPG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Overall Statistics를 이제 하는데 count와 mean과 standard, 그러니까 mean이 이제 평균이고 STD가 standard deviation이잖아요. 그 표준 편차죠. 평균과 그 다음에 얼마나 이렇게 편차가 돼 있느냐 요 값이잖아요. 요 값을 구하는 이유는 밑에 normalization을 이제 하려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추정하고자 하는 값이 MPG 값입니다. 연료 효율이죠. mile per gallon이지 않습니까? 요 값을 이렇게 separate 하는 작업을 하죠. Train label과 test label에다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른 내용들로 이렇게 그 변수를 줘서 거기에 대한 MPG 값들을 추정해내는 거잖아요. 이제 드디어 이제 normalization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왜 normalization을 하냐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통계 데이터를 보면은 요 위에 데이터를 보면은 두 자리, 한 자리 뭐 이렇게 여러 한 자리, 세 자리 뭐 이래요. 그러면은 이런 편차를 나타낼 수 있어요. bias가 될 수 있거든요. 그 내용이 어디 나오냐면 머신러닝 강화하기에 보면 머신러닝 최적화에 보면 normalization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금방 여기서 얘는 이제 저희가 마라톤의 얘는 나이와 그 다음에 페이스 값이 있거든요. 그 성별이랑 이런 게 있는데 이 값들의 단위가 틀려요. 나이는 뭐 두 자리, 보통 두 자리죠. 세 자리일 수도 있지만은 뭐 20대, 30대 이렇고 페이스 값은 500 600 뭐 이런 식의 세 자리 뭐 네 자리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이 너무 큰 값이, 하나가 큰 값이면은 거기에 치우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걸 동일하게 갖고 가기 위해서 아까 저희가 구했죠. 평균에서 표준 편차를 빼주는 요 값. 이 실제 값이 아니고 실제 발생하는 뭐 140이고 이건 실린더는 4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얘한테 bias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죠? 배기량의 실린더보다는요. 그래서 동일한 값을 가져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죠 하면은 X에서 mean 값 평균을 빼고 거기서 표준 편차를 나눈 값. 이 값은 뭐 어느 거나 동일한 스케일을 갖고 있겠죠. 어느 지표나 동일한 스케일을 갖고 있을 겁니다. 실린더나 뭐 displacement나 horsepower나 weight나 뭐 동일한 스케일을 갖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꿔주는 게 이게 normalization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normalization 한 데이터를 이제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모델을 이제 만들죠. 모델을 만드는데 여기서는 이제 ReLU라는 걸 이용해서 activation 하고 마지막 dense layer를 합니다. 하는데 왜 dense layer는 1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input은 여기서 여러 개 들어왔죠. input은 이제 length만큼 이제 키의 length니까 입력되는 값의 숫자만큼 들어와요. input이 들어와서 그다음에 아웃풋은 하나로 나오는 거죠. 뭘로 나옵니까? MPG 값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여러 가지 이제 편차들을 없애주기 위해서 ReLU라는 activation function을 썼는데 사실 이런 단순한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엔 하나로만 써도 돼요. 그리고 optimizer 같은 경우는 RMS prop을 쓰고 여기서 중요한 게 mean square error를 해서 loss 값을 측정하거든요. 그 mean square error가 뭔지 여기서 강조를 하니까 이 내용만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선형회귀는 말씀드린 대로 회귀라는 것이 이렇게 linear regression이잖아요. 회귀. 그러니까 어떤 그 중심이 되는 그 대표되는 이런 1차 함수가 있고 실제 발생한 값은 다 이 선에 올라와 있지는 않지만 요 근처에 있을 거다라는 걸로 이런 일반식을 찾아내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추정을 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면은 별로 안 좋잖아요. 우리가 선을 여기다 그어서 이러면 모든 선이랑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가장 떨어진 편차가 가장 적은 값, 적은 선을 찾아내는 것이 이제 선형회귀를 찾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라톤 레코드를 보면 이런 레코드를 보고 이것을 대표하는 선을 이렇게 찾아내는 거죠. 그렇죠. 이것은 이제 뭐냐면은 보스톤의 이제 아파트 값을 이제 주택 값을 이제 측정하는 건데 이런 실제 데이터가 있으면 그걸 대표하는 선을 해서 가능한 여기서 떨어진 것들이 최소화하는 값을 찾아내는 것이 선형회귀를 찾아내는 건데 그렇기 위해서 이제 얼마나 떨어졌느냐라는 걸 찾아야 되잖아요. 선을 여러 개 했을 때. 그때 쓰는 그것이 뭐냐면 이게 우리 cost, loss라고 하거든요. 많이 얼마나 떨어졌냐라는 걸 나타내는데 그때 쓰는 것이 이제 Squared error입니다. Mean squared error라는 건 이제 평균을 의미하는 거고, 지금처럼 이제 square가 이제 제곱이잖아요. 떨어진 값들의 에러에 떨어진 값들의 제곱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음수와 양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서 그걸 평균 내는 것이 mean square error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mean square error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minimize cost, 그러니까 loss 값이 적은 mean square error가 작은 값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mean square error가 loss로 해서 가장 작은 걸 찾아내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델을 실행하면은 TensorFlow가, Keras가 위에 있는 TensorFlow가 그걸 찾아내줘요. 그러면 model build를 하고 이제 모델이 어떻게 생성이 될 건지 summary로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세 개의 layer죠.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저희가 학습을 할 건데 train 데이터 10개만 갖고 이제 학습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어떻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하기 위해서 요걸 만듭니다. 그래서 요 10개의 데이터를 일단 나오는지를 일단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이 이제 돌아갈 것 같으니까 모델을 이제 학습을 합니다. 1000번 학습한다고 했어요. 1000번 학습한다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1000번을 한번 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1000번을 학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이 어떻게 학습이 됐는지 그 history에 있는 값들을 갖고 와서 한번 보여줄게요. 뭐 pandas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몇 번, 995번 학습했고 그때 우리 loss 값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을 그래프로 보여주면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트레이닝을 하는데 이 validation training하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는 이거예요. 학습을 하면 이렇게 다 좋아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하면 어느 시점까지는 좋아지다가 그 이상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을 이게 overfitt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습지를 공부하는데 한 세 번 공부를 하면은 좋아지는데 뭐 10번, 20번씩 계속 한다고 계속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경우가 생기냐 하면은 실제로 우리 test set을 나눠놓기 때문에 너무 한 학습지만 열심히 공부를 하면 거기에 나온 문제만 풀 수 있지 조금만 응용해도 못 푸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것을 우리가 overfitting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overfitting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떤 특정 데이터들에 대해서 예외 데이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이제 예를 드는 게 옛날에 제가 풍력 데이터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태풍이 불었어요. 태풍이 불다 보니까 이렇게 풍력을 계속 측정했는데 이상한 데이터가, 그러니까 아주 예외적인 데이터가 온 거죠. 근데 이것을 그대로 계속 학습을 하면 이 예외 상황에 대해서 그 overfitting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Overfitting을 방지하는 방법을 여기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early stopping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건 뭐냐 하면은 Keras의 아주 좋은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Keras가 loss 값을 이제 계속 validation의 loss 값을 보다가 어느 수준에서 이 overfitting이 나타나게 되면 그 이상 하지 않고 그 최저값을 찾아서 뭐 patience 값을 여기 줄 수도 있어요. Patience 값은 이제 10번만큼만 한 번 더 해보고 그 다음에 그쳐라라는 거예요. 이렇게 early stop을 하면은 이렇게 overfitting이 나타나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어요. 제가 여러 가지 학습을 해보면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어쩔 때는 validation dataset이 균일하지 않은 내용이 들어있거나 데이터 양이 작은 경우는 이 값들이 막 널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오히려 early stopping이 별로 안 좋은 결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보통 같은 경우에 특히나 machine에 우리가 제약이 있는 경우는 학습을 할 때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early stopping 기능이 굉장히 편하기도 합니다. 이 내용은 제 강의에는 이제 Keras의 인공지능의 공용어에 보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early stopping을 했을 경우의 그래프가 나오고 있죠. 이제는 횟수가 작잖아요. 45회 했는데 아주 잘 나오고 있죠. 그 이상은 overfitting이 일어나서 이제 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prediction을 하는 거예요. 이제 prediction을 해서 이제 이 결과 그래프로 그려주거든요. 여기는 이제 prediction 한 값이고 여기는 실제 value예요. 보시는 것처럼 어떤 선을 기준으로 어떤 일관성을 어느 정도 갖고 가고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variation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Prediction error가 test prediction 예측한 것과 실제의 값과의 차이가 이제 에러잖아요. 그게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 나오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멋있는 모양을 해야 되지만 너무 데이터 양이 적다 보니까 Gaussian 형태가 아니다. 제대로 된 모양이 아니다라는 거 나오죠. 왜냐하면 데이터 양이 너무 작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굉장히 빨리 regression 문제를 푸는 거를 이제 Colab에서 했습니다. 근데 뭐 Colab에서는 이제 regression 문제만 푸는 게 아니고 다양한 걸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regression에 대한 예제를 하면서 이런 것들을 Colab을 이용해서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Colab을 이용해서 새로 한 이 OpenCV 파이썬 딥러닝 영상 처리 프로젝트 2 불량 사과를 찾아라, 여기 보면은 Colab을 이용해서 YOLO를 이제 학습시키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불량 사과를 찾고 이런 내용들을 여기서 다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Colab을 이용하면 단순한 regression뿐만 아니고 다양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명품 강의를 찾아라 첫 번째 우리 시리즈였어요. TensorFlow in Google Colaboratory 요 내용들을 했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